태어나기 이전의 삶, 전생.
아, 전생.
옛날부터
네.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는 적지 않은 숫자의 사람들이 자신의 전생을 기억해내고 있다.
이게 흥미로웠어요,
과연 전생은 존재하는 것이며 전생을 기억하는 일은 가능한 일일까?
안 믿지만 좀 신기해가지고. 네.
2000년 미국의 루이지애나주. 전생을 기억하는 아이가 있다. 2살 제임스 라이닝거는 아버지로부터 항공기 장난감을 생일 선물로 받았는데 그로부터 반년 후 제임스는 기이한 말과 행동을 시작했다.
Up at the ceiling and he goes, "Mama, the little man's going like this." And he laid on his back and kicked his feet up. The little man's going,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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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t get out. And I said, "Well, who's the little man, baby?" And he goes, "Me."
바로 자신이 타고 있던 전투기가 총에 맞아 불타버렸다는 것. 그의 말에 따르면 자신은 제임스 휴스턴이라는 이름의 조종사였으며
Do you remember the name of your boat? He said, Natoma.
미 해군 항공모함 나토마 베이에서 콜세어 전투기를 타고 출격해 잭 라슨이라는 동료와 함께 적군과 싸우다가 사망했다고 주장했다. 확인 결과 콜세어는 1945년 2호섬 전투에서 실제 사용됐던 모델이었고
확인 결과. 진짜야?
야.
실제 전쟁 전사자 명부에서 그가 말했던 이름 제임스 휴스턴이 확인되었는데 심지어 아기 제임스는 격추된 전투기에서 낙하산을 타고 탈출하는 파일럿의 모습을 또렷하게 그려냈다.
있어.
A few questions about did I know some of the people? Oh, yeah, I remember those people. Yes, there was a Jim Houston, a rather large shell just hit him in the engine and it burst into flames and went down.
It was all real.
그래, 저렇게 자세하게 얘기하는 거면 있는 것 같아.
전투 당시 함께 근무했던 동료의 증언까지 완벽하게 일치해 제임스 라이닝거의 전생 기억은 모두를 놀라게 했다.
야, 우연이라고 하기에 너무 디테일해.
한편 전생의 기억으로 미제 살인사건을 해결한 아이도 있었는데 시리아의 한 시골 마을. 4살이 된 아들 하산에게 부모는 여느 때처럼 여러 장의 사진을 보여주며 그에게 단어를 가르치고 있었다. 그 순간 하산은 자신의 사진을 보고 자신이 모하메드라고 말하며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는데
나 지금 소름 끼쳤어.
부모는 곧장 병원으로 아들을 데려가 심리치료를 진행한 결과 하산이 치료 중에 그린 그림은 모두를 충격에 빠뜨리게 했다.
왜?
도끼에 머리를 찍혀 피를 흘리는 처참한 모습의 한 남자. 그림 속 피를 흘리는 사람은 마다야 마을에 사는 모하메드, 즉 자신이며 누군가 내리친 도끼에 머리를 맞아 사망했다고 말했다. 또한 그는 머리에 난 붉은 반점을 가리키며 전생에 도끼에 맞았던 자국이라고 주장했는데, 마다야 마을을 찾아간 결과 집은 물론 처마 밑 두 개의 화분과 의자, 테이블까지 하산의 주장과 모든 것이 일치한 것이 존재하고 있었다. 집주인은 자신의 아들이 모하메드이며 4년 전 집을 나간 후 실종되었다고 말했는데, 하산은 자신이 살해당한 뒤 묻혔다는 장소까지 기억하고 있었고 그곳에서 백골 상태의 모하메드 유골이 발견되었다.
어머. 오.
그리고 마을에 사는 한 남자를 살해범으로 지목. 범인은 결국 자신의 범행을 자백했다.
오.
전생의 기억으로 미제 사건까지 해결한 믿을 수 없는 이야기. 정말 전생을 기억하는 일은 가능한 것일까? 전생 기억을 주장하는 또 한 사람. 한 번도 아니고 10번의 전생을 모두 기억하는 사람이 있다는데.
10번의 전생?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의 소녀 조이 버웨이. 그녀는 3살 때부터 끊임없이 자신의 전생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녀는 군인, 종교인으로 살았던 전생을 줄줄이 언급했고, 특히 고대 이집트 노예 신분의 삶은 당시 노예들의 생활과 건축 기술까지 구체적으로 설명했는데, 무엇보다 가장 자세히 설명한 이야기는 불과 약 100여 년 전 1900년대에 살았던 마지막 전생이었다. 조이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정치가이자 대통령이었던 폴 크루거의 손녀가 자신이라고 주장했고 10명의 아이를 낳았다고 전했는데, 확인 결과 조이가 언급한 인물들은 모두 실존 인물로 밝혀졌을 뿐만 아니라 폴 크루거의 손녀가 10명의 자식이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져 충격을 안겼고, 심지어 90세까지 생존해 있던 딸을 만나 직접 이야기를 나눴다고 전해졌다.
두세 살의 아이가 기억해내는 전생. 살인사건의 범인을 잡아낸 전생. 한 번도 아닌 10번의 전생. 과연 그들은 전생을 기억하는 것일까? 기억하지 않는다면 그들이 보여준 이 놀라운 현상을 우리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자, 오늘의 첫 번째 미스터리는 바로 전생을 기억하는 사람들입니다.
네.
두 MC분은 어떻게 느끼셨어요? 이 현상에 대해서?
저는 우연이라고 믿고 싶어요.
저게 다 우연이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전생을 정말 기억을 한다 하면은 이건 굉장히 큰 문제예요.
네.
철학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이 모든 어떤 나의 세상이 뒤틀리는 사건이기 때문에 일단 나는 의심을 하고 봐야 될 것 같고.
모든 게 암시의 힘인 거죠.
그럼요. 그 암시가 오히려 명시적인 강요보다 더 효과가 커요. 명시적인 강요보다.
받아들이기에 뭔가.
맞아. 강요는 오히려 하라 그러면 더 하기 싫어지는 것도 있으니까.
이게 인셉션이잖아요.
아, 인셉션.
깊이 들어가서 하라고 해야 돼.
왜냐면 경계를 풀잖아요. 네, 경계를 풀잖아요.
갑자기 좀 궁금한 게 있는데 만약에 이제 아이한테 공부를 해라라는 말도 그러면 너 공부해 이것보다 뭐 그 옆집 애는 뭐 공부 잘해서 뭐 걔네 엄마가 뭐 선물 같은 거 사줬더라 뭐 이런 식의 암시가 좀 더 효과가 있을까요?
네.
이제 그런 암시는 아이들이 이제 방어력을 그래도 좀 가질 수 있는 암시죠. 물론 공부해보단 나을 것 같은데, 그런데 정말 최고의 암시는 육하 원칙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어떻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되게 재밌게도 방어를 굉장히 사람들이 시간이나 아니면 물리적인 위치에 기반해서 주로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한테 너 오늘 언제 공부할 거야? 이게 주로 쓰는 말이죠.
그렇죠.
오늘 언제 공부할 거야? 그러면은 몰라 하겠지 이렇게 나오잖아요.
오.
날카롭지.
근데 예, 근데 언제를 살짝 바꾸면 방어력이 싹 사라져요.
되게 아이 같으셨어요.
어떻게요?
오늘 어디서 공부할 거야? 오늘 어디서 공부할 거야? 이러면 아이들이 갑자기
우와. 괜찮다.
예, 그러게 이러면서 저기 독서실에서 할까 아빠?
무서워.
예, 그다음에 뭐, 예, 그다음에 카페에서 할까? 이러면서 본인도 아이가 이런
이게 아닌데. 이거 아주 좋은 팁인데요.
아니 그게 질문과 잔소리의 그 묘한 그 왔다 갔다 그 차이가 되게 심리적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네.
예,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심리적으로 방어력이 확 혹은 경계감이 싹 사라지면서 이제 그 암시를 더 잘 받아들일 수 있는 말랑말랑한 상태로 되는 거죠.
네.
처음에 봤던 그 아이가 마치 자기의 전생을 얘기하는 것 같은 것도 암시에 의한 걸 수 있다는.
얼마든지 있죠. 왜냐하면 그 이후에 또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아까 그런 장면들 보면서 전생을 기억하는 이런 사례들을 보면요. 대부분 어른들 얘기를 듣고 상상한 게 되게 많아요.
아니 근데 어린이들이 3, 4살, 4살 된 친구들이 얘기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단어들, 무서운 단어들이 많이 포함이 돼 있는데 그것도 이제 어디선가 좀 들려왔던 얘기들이라는 거예요.
아까도.
어린이들이 더 왜곡 없이 그대로 외워요. 네. 그래서 왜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아이들 앞에서 욕하지 마라. 그대로 따라한다.
그치.
네.
아, 어? 경험하지 않으세요? 아이가 어렸을 때 되게 장성규 씨가 하는 무의식적인 행동을 뭐 똑같이 한다거나 말투를.
그러니까.
그렇죠.
맞아. 아기가 어느 순간 엄마 얼굴에 방귀 끼더라고요.
행복한 가정을 이루셨.
혹시 뭐 저희 일상 속에서도 뭐 일어날 수 있는 일들 없을까요?
일상생활 속에 왜곡된 기억의 사례 좀 뭐 쉽고 간단한 거, 좀 왜곡될 리 없는 것부터 한번 짚어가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미네이터 2라는 영화가 있어요.
아, 있죠, 있죠.
터미네이터 2의 거의 마지막 장면에서 아놀드 슈왈제네거가 연기하는 터미네이터가 그 용광로처럼 돼 있는 그 끓는 거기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내려가면서 끝나잖아요, 그죠?
예.
그때 아놀드 슈왈제네거 하는 명대사 뭐죠?
I will be back.
I'll be back.
네.
그죠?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죠?
그렇죠.
보세요. 보세요.
마지막.
Goodbye. Goodbye.
Goodbye라고?
그렇죠. 근데 합쳐진
아니, 내려가면서 나올 것 같아. I will be back 나와야 되는데.
지금 너무 멘붕이야.
나온다. 자, 여기서 나오나?
아, 안에 들어가서 얘기를 못 하는구나.
아, 입이 뜨겁지?
I'll be back 어디서 나온 거야?
아예 없어요?
I'll be back 누가 얘기한 거야?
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무서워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사실 터미네이터에서 I'll be back이 굉장히 잘 알려진 명대사입니다. 그리고 터미네이터 2편의 가장 명장면으로 사람들이 많이 기억하는 장면이 마지막에 터미네이터가 들어가는 장면이다 보니까 그게 명장면이 이거지, 명대사가 이거지라고 워낙 말을 많이 하는 사이에 그게 섞여버린 거예요.
이 안에서 편집을 우리가 그냥 제멋대로.
그게 퍼져버린 거예요. 최근에 인터넷을 통해서 많이 퍼진 이야기인데 만델라효과, 만델라 effect 이런 말 많이 사용합니다.
만델라 많이
이게 뭐 영미권에서 처음 사용되던 말인데요. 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넬슨 만델라 대통령 계시죠? 이분이 사실은 감옥 생활 길게 하시고 그다음에 감옥에서 나오셔가지고 대통령이 되셔가지고 잘 활동하셨는데 근데 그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퍼져가지고 그와 비슷하게 아주 많은 사람들의 기억이 동시에 왜곡되어 있는 그런 상황을 만델라 효과, 만델라 이펙트 이런 이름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이야.
신기하네요.
네. 아, 그럼 작가님께서는 전생을 또 어떻게 추측하고 계시는지.
글쎄요, 이거 뭐 화학하고도 뭐 사실 관련이 없다고는 할 수 없겠습니다만 제가 생각하는 전생의 기억을 뭐 일부나마 설명할 수 있는 가설은 데자뷔와 꿈입니다.
네.
데자뷔.
데자뷔. 뭔가 처음 보는 장소나 어떤 처음 보는 상황을 겪었는데 여기는 전에 한번 와본 적 있는 것 같긴 한데 이런 상황 나 전에도 한번 겪은 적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이상한 느낌이 왠지 드는 것, 이런 현상을 뭐 데자뷔, 기시감이라고 하는데 보통 젊은 층에서 이런 게 좀 많이 발생한다고 하고요.
그런 적 많아요. 네.
나이가 들면서 좀 감소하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좀 피곤하거나 졸릴 때 더 잘 나타난다라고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도 이런 식의 어떤 기억의 어떤 착오 이런 부분이 전생 기억의 원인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딱 그때 잠깐 느끼고 또 기억이
맞아.
맞아, 맞아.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냥 찰나인 것 같아.
정말 진짜 어떤 디테일한 게 딱딱딱 맞아떨어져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식당에 앉아서 메뉴를 보고 있는데 나 이 메뉴판 본 적 있어.
맞아.
그리고 나 이거 시킬까 이거 시킬까 고민을 한 적이 있어.
맞아.
약간 그 정도로 세세한 디테일이 살아있어서 내가 이런 상황에 한번 처했었나?
맞아.
라고 의심이 되고 아니면 이게 뭐라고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의심하게 되고.
이렇게 명확하게 무엇이 똑같아서 이 장면을 본 기시감이 드는지가 명확하지가 않고 사실 애매하고 어떤 막연한 느낌으로 이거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라는 식의 느낌이 드는 것이 데자뷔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어떠한 그 상황을 처하는 어떤 태도, 아주 사소한 약간의 작은 디테일, 그렇지만 기억 속에서는 잘 남아있지 않았던 것. 식당에 와서 메뉴를 본 경험이 많은데 그중에서 어떤 독특한 향수를 뿌려놓은 식당에서 메뉴를 읽은 경험이 예전에 한번 있었던 거죠. 근데 보통 어디 냄새 나는 거 이런 거 별로 신경 안 쓰잖아요.
네.
무슨 냄새가 나네 이런 얘기 머릿속으로 잘 안 하잖아요. 뭔가 전에 이 비슷한 게 있었던 것 같기는 한데 이게 뭘까라고 하다가 이게 똑같은 일이 있었던 게 아닐까라는 데자뷔처럼 느껴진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이 꿈이라는 것, 말 그대로 꿈꾼 내용을 그냥 전생이라고 얘기하는 건가요, 그러면?
그렇죠. 꿈이라는 것도 생각을 해보면 뭐 사람이 꿈속에서 무엇인가를 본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시각적인 심상이 계속 이어지는 거거든요. 그것을 특히 뭐 어린 시절의 마음에 뭐 착각한다라고 한다면 기억처럼 실제 일을 겪었던 기억처럼 생각할 수도 있겠죠. 더군다나 꿈이라는 것이 어렴풋하고 막연한 기억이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 전생이라서 막연한 기억인가?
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혼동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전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먼저 암시된 기억, 그리고 데자뷔, 꿈, 그리고 관심 욕구까지 다양한 의견을 나눠봤는데요.
네.
혹시 또 뭐 궁금한 거 있으실까요?
궁금한 거라기보다 좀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내가 확실히 그거 봤어. 내가 그거 알아. 되게 자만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것도 사실 그 기억이 왜곡됐다라고 생각하니까.
아,
지금 말씀하신 거 저도 평소에 약간 생각하고 아 그럴 것이다라고 했거든요. 아 근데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설명하기 진짜 어려운 사람이 있거든요.
아, 또 뭐가 있구나. 아, 또 있어요. 노르웨이. 와, 대박이다.
18개.
저건 좀 부럽다, 근데.
나도.
나 외국어 많이 하면.
진짜. 와.
중국어는 정말 신기하다, 그죠? 음,
저 가능하단 말이야?
그러게요. 지금 전생을 기억하는 것도 신기한데 전생의 기억으로 외국어까지 구사를 한다.
네.
이건 정말 미스터리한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그러니까요.
사실 굉장히 신기하긴 해요.
네.
굉장히 신기하긴 해요. 그런데 몇 가지 틈이 보이는 것도 사실이에요.
뭐죠?
뭔가요?
아.
우리 저기 훈민정음 제일 앞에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하는지 기억나세요?
네.
혹시 학교 다닐 때 배운 부분?
나란 말씀이.
나란 말씀이.
나라 말씀이 어쩌고저쩌고 그렇잖아요. 그죠? 훈민정음 아까 세종대왕 창제한 게 지금으로 한 600년 전, 500년 전 그때쯤이에요.
네네.
네.
말이 지금 한국말하고 달라요.
그렇죠?
그죠? 나란 말씀이 뭐 이런 식으로 말한단 말이에요. 아까 중국 진나라 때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네.
진나라 때는 지금부터 한 2200년 전의 시기예요.
어.
그때 당시에 중국어는 발음이 지금하고 굉장히 달라요.
그렇죠.
상고음이 있고 중고음이 있고 이래가지고 지금 중국어하고 발음이 현격하게 다릅니다.
어.
그때 살았던 전생을 가지고 지금 중국어를 유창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잘 들어맞지는 않는 이야기죠.
그러네.
아.
굉장히 설득력 있는데요?
어?
네, 그죠?
그러면.
어쩌면 그렇지만 만약에 저분 말씀이 맞고
좋은 추리예요. 정말 좋은 추리.
이야.
말을 정말 잘한다라고 한다면 그거 자체는 되게 신기하잖아요.
네.
그죠?
어쨌거나.
예.
근데 저는 오히려 심리학적으로는 저게 그렇게 놀라운 사실은 아니에요.
왜요?
왜요?
왜냐하면 슈퍼메모리스트라고 우리가 부르는 메모리의 슈퍼메모리스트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15,000개에서 4만 개의 숫자를 연속으로 들려줘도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네.
한 번에 들려줘도.
네. 그런데 그런 능력이 언어로 가기 시작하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보편적, 유니버설 어빌리티라고 하죠. 보편적 능력으로 가면서 언어 자체를 습득할 수 있는 능력으로 특화된 사람들이 얼마든지 나올 수가 있고요.
와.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뛰어난 능력에 대해서 천재라는 이름을 붙이기 어려울 때 자꾸 전생으로 가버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자, 첫 번째 미스터리, 전생을 기억하는 사람들. 과연 우연히 암시된 기억이었을까요? 아니면 데자뷔 또는 꿈, 아니면 관심 욕구였을까요? 아니면 그들은 정말 그들의 전생을 기억하고 있는 것일까요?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입니다. 다빈치노트, 전생을 기억하는 사람들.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